墓守のアルバイトが選べるようになります。
자, 드디어 호노카짱은 열세 살이 되었죠. 올해도 수학제에는 미술품으로 참가할 거고요. 저는 여전히 검술을 단련 중입니다. 일단은 전사평가를 올려야 하기 때문이죠.
届いております。
자, 올해도 여전히 수학제의 계절이 찾아왔고요. 다시 수학제에 참가해서 예술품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그려놓은 걸로 또 우승할 수 있죠. 그래서 요번에 만약에 수학제에서 우승을 하면은 저는 이제 호노카짱에게 아이템을 풀템을 맞춰줄 겁니다. 그걸로 이제 무사수행을 떠날 거예요.
今年も芸術祭が盛大に挙行される。豊 かな芸術 は国 の誇り。
자, 작년에 그렸던 그림 다시 냅니다.
素晴らしい。
다시 봐도 훌륭하죠.
王様に見せたい。では展示は今日まで。ではどうどうありが続いて銀賞。銀賞の奨励金はせんにひゃ くゴールドだ。
와, 요번에 미술 선생님 굉장히 엄청난 거 냈어요. 성 달리건 시민군대의 뿔짱과 로브스터가 있는 정물. 엄청나지만 이 등이에요. 천사에게 안 되죠.
ありがたきし。さて今年の金賞 はこの作品に決定。
올해의 금상 천사입니다. 그렇죠.
奨励金なん
또 사천 원에
光栄の至り。
見 事じゃ。
부상으로 붓, 그렇죠.
これからも立派な作品を描くがよい。
붓도 받았고요. 자, 이제 무사수행을 한번 떠나볼게요.
武者修行の行き先はどこにしますか？
무사수행을 남부 폭포부터 보내겠습니다.
はい。スケジュールに武者修行の行き 先はどこにしますか？
그 다음에 무사수행을 동부 산림지대요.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갑시다.
行ってきまーす。ただい
자, 스트레스 쫙 풀고, 자, 남부 폭포지대로 향하겠습니다.
ま。楽しかった。
이 건방진 놈들. 우리 호노카짱 지금 풀템이기 때문에 허접한 몬스터들은 저한테 상대도 안 돼요. 아, 제가 길은 잘 모르지만 최대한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보물상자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다 왔어요. 올라가, 오케이. 자, 보물 열고요. 아, 제가 지금 표시를 멈춤 없음으로 해놔서 여기서 휴식을 취하면은 아, 요정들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감수성이 오십을 넘거든요, 지금. 호노카는 캠프를 걷었다. 자, 호노카가 캠프를 정리하자 어딘가선가 작은 얘기 소리가 들려왔어요.
ん？誰の声かしら。
잘 보니 꽃잎의 그늘에서 요정들이 다과회를 열고 있었고요.
それに なんだか素敵 な香りがする。まあ、こんにちは。ええ、私たちの姿、感受 性の 鈍 い人間 には見る ことができないの。
감수성이 낮은 사람은 볼 수가 없지만 저는 오십이 넘기 때문에 볼 수 있어요.
まあ、そんな、私たち妖精、私も 美味しいものは 大好きです。
다과회에 참가한 이유는 제가 가사평가도 올려야 되는데 여기서 가사평가를 올려주죠.
素直な子は好きよ。
요리를 올려줘서. 자, 요리가 올라가요.
あな たの料理の腕を上げるおまじないをして あげる。
이제 집에 돌아갑시다. 볼일 다 봤어요.
うん。
아, 자, 모험은 끝났고 집으로 돌아왔죠. 아, 호노카짱 살 너무 많이 쪘다. 하지만 이제 동부 산림지대도 갈 거예요.
何かいる。
아메바.
여기 어디 있어야 되는데요? 어. 오케이, 여기죠. 저쪽 안으로 비밀 통로로 갈 거예요. 좋아요. 고대의 우유 살이 빠진다. 이거 호노카짱한테 진짜 필요한 거였죠. 살이 빠져요. 호노카짱 지금 너무 살이 쪄서 호노카의 모험은 끝났다. 자, 지금 살을 빼야 돼요. 아이템이 있죠. 아이템을 가지고 왔어요. 어, 우유 어디 갔나요? 우유, 우유, 우유. 다른 거, 다른 거, 우유 마셔야죠. 고대의 우유를 마셨다. 아, 빠졌어요. 체중이 일 킬로그램 줄었어요. 호노카짱 화이팅. 자, 살 빠졌죠. 아, 그리고 우리 호노카짱이 전사평가는 이제 많이 올랐는데 전사평가를 최대한 더 많이 올리고 난 후에 마법평가로 가겠습니다. 아직은 제가 돈이 많이 부족하죠. 군사학을 한번 하고요.
はい。
그 다음에 무사서행을 갑시다.
武者修行 の行き先は、はい。スケジュール、武者修行の行き先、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諸君、体を鍛えるだけでは本物の勇士とは言えぬ。人間は頭から強くなれだ。これで講義を終わる。
서부 사막지대는 아, 드래곤들이 있는 곳이죠. 건방진 드래곤 놈들. 특히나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영감탱이 드래곤이 엄청 밝혀요. 하지만 그 밝히는 영감탱이가 저한테 옷을 주겠죠.
何かいる。
나니까 이르 꺼지세요. 와, 좀 세다. 서부지역이 좀 세죠.
ドラゴンだわ。
요건 어린 용이죠.
娘、ここは
竜の遺跡？
요 녀석이 그 세금을 받아 챙기는 놈인데 이놈은 굉장히 약해요.
この遺跡は太古の昔。ま あどうしても通りたければ
あら、 威張 って。
통행료 따위 줄 수 없죠.
どうとでも言え。竜族は
そういうものなの？
싸우겠습니다.
無法な関所を築いて通行人を 脅かすドラゴンめ。
용사의 장녀인 내가 퇴치하겠다.
勇者が一助であるこの 私が 退治してやるわ。
제가 용사예요. 그래서 저의 딸이기 때문에 용사의 장녀죠.
愚か者め。人間風情がドラゴンに勝てると思うか。
용 겁나 약해요.
返り討ちにしてくれる。
왜냐면 어린 용이거든요. 쾌유한 돈도 이백 원 얻었고요.
この私が
ドラゴンのくせにめめしいやつね。
용주제에 어떻게 어, 대체 몇
一体年はいくつなの？
じゅうにさいだ。
살이야? 열두 살. 동갑인가요? 저도 열두 살이죠.
ええー、私より年下なの？
아, 연하였나요?
ドラゴンってみんな何百歳とかだと思う。
저는 열세 살인가요?
ふん、うるさいおばめ。
まあ、名前。
비켜, 비켜.
え
잠깐, 그리고 저쪽에 상자 있을 텐데. 자, 저기 상자 있죠?
何か いる。
아이, 건방지게 자꾸, 이것들이 자꾸 건방지게.
자, 돈 얻었고요. 일단 할아버지 드래곤 만나고, 할아버지 드래곤도 처음에는 그 옷을 안 줘요. 두 번 만나야 돼요. 자, 용의 이빨 전사평가 올라가고요.
あ、
자, 늙은 용, 굉장히 밝히는 할아버지죠. 임전태세를 갖춘 호노카에게 늙은 용은 조용히 말을 걸어왔다.
人間の娘よ、恐れることはない。
인간의 소녀여, 두려워할 것이 없다. 나는 밝히기만 할 뿐.
本当に。
本当じゃ。
게다가 신사적으로 밝힙니다.
失礼。
ほほほほ。いい 子だ。
자, 일단 처음이니까 돌아가고요.
さあ、ここは子 供。
이제 저는 마왕을 만나러 갑니다.
何かい る。
아, 이, 얘하고는 안 싸울게요. 오, 오케이, 오케이. 쟤는 세 보여요. 쟤는 그 성인용이기 때문에 성인용과 싸우지 않겠습니다. 자, 여기서 캠프를 치면은, 자, 호노카가 캠프를 정리하자 어디선가 왁자지껄하게.
何かしら。あ、
ん？
자, 마왕의 파티죠.
どうした？
悪魔。
아크마.
はははは。
카지야죠.
悪魔のお酒なんて飲めない わ。
악마의 술은 마실 수 없어요.
それに、私
게다가 전 미성년자예요.
はははは。その威勢に 免じて、お前に我が輩の力を与えよう。
자, 힘을 주는데요. 어, 저는 지금 체력과 근력은 굉장히 많고요.
どんな力が欲しいか。
기품은 필요가 없고, 어, 새끼도 지금 당장은 필요가 없어요. 지능이 필요합니다.
よし、その代わり、お前の信仰心をいただ くぞ。
신앙은 필요 없죠. 신앙 가져가세요. 신앙은 나중에 또 채워서 오겠습니다. 다시.
ロルケ。
お帰りなさいませ。
자, 날씬하고요.
予定より早く制覇し。
호노카짱.
ではないわ。
산림지대를 또 온 이유는요, 아까 그 현상범 수배범을 제가 아직 못 잡아서 그래요. 빨리 현상범 수배범을 잡아올게요.
あら？
아, 됐다. 여기 현상범이죠. 지명 수배자 버나자드입니다.
俺はお尋ね者の
え？
건방진 놈.
ものは相談だ。
못 본 걸로 해주면 팔십칠을 주겠다고요?
俺を見なかったことにしてはちじゅうごだ。
너 잡으러 왔어요.
お尋ね者とした以上、見 逃すわけにはいかないわ。
지명 수배자라는 것을 알게 된 이상 그냥 보낼 순 없어요.
くっ、しゃらくせえ。返り討ちにし てやるわ。
아, 너무, 너무 약해요. 이거 하우돈인가요? 눈도 없고요. 그렇게 약해가지고 어떻습니까, 버나자드씨. 자, 가죽 갑옷과 삼십 지를 얻었는데 요게 중요하진 않아요. 우리는 명성이 중요합니다. 집에 가면은 명성을 얻을 수 있어요. 전사평가가 또 올랐죠.
旦那様、 お城か らお役に。
그리고 자, 성의 관리께서 나오셨어요.
お尋ね者バナザード捕獲の功によ り勇者。
지명수배자인 버나자드를 포획했기 때문이죠.
あんな女の子があのバナザードに。
자, 버나자드를 물리치다니 대단해요.
可愛いのにとっても強いのね。
카와이한데도 굉장히 강하구나.
いや、大したもんじゃって。
자, 오백 원도 받았고요. 전사평가도 삼십이나 올랐어요.
戦いはより精進した者が勝つ。
旦那様、今日はお 嬢様の誕 生日です。
와, 우리 딸 열네 살이 됐는데 굉장히 예뻐졌죠?
プレゼントを買いに行き。
十分やった。
あなたが勇者の。ええ。
私はアニータ・カサンドラ。
카산드라 라이벌인가봐요.
あなた少々つあらあ
何なのか。
무술대회 안 나갑니다.
ら、すましちゃって。あなた お父 さんが有名だからみんなにチヤ。
무술대회 나갈 이유가 없죠. 예술품 내면 무조건 일 등인데.
な何よ、言わせ ておけば。
자, 도발에 넘어가지 마세요. 선동 도발 걸리면 큰일 나요.
私、あなたな んかに絶対負け ないからね。
방어력 깎이면서 터져요.
言ったわね。
무술대회 안 나가...
次の舞踏会で絶対勝負よ。
아, 근데 나간다고 지금 약속했어요.
逃げた ら一生笑ってやるから。
운명의 만남. 지금 여기서 호노카와 아니 아니타는 숙명의 라이벌이 되었대요. 아, 이렇다면은 이거 무술대회 나가줘야 되는데요.
戦いはより精進した者が勝つ。
왜냐면 이거 호노카짱이 이거 라이벌 때문에 나가고 싶어 한다고 말을 하거든요.
行くぞ。これでひとまず格闘術の 訓 練を終わる。
그럼 한 번은 나가주고 그 다음부터 요리대회 나갑시다.
戦いはより精進した者が勝つ。
자, 이제 무신한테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武者修行 の行き先はどこにします？
무사수행을 북부로 갔다가요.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아, 미장일 하고요.
はい。スケ ジュールに組み、はい。
휴식 한번 하고요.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자, 북부 빨리 가봅시다. 자, 여기서 휴식 한번 하고 자, 올라갑시다. 자, 무신 기다려라. 물론 이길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무신 출연 어떻게 할까? 일단 말을 한번 걸어보고요.
ここは人の来る場所ではない。
물러가라고요. 되게 건방지게 말해요.
早 々に立ち 去れ。
어, 뭐야? 아, 괜히, 말 괜히 했다. 이런 이런 건방진 놈 나를 돌려보내. 이거 위보동요에 당했나요? 위보에 속아서는 안 돼요. 자, 싸웁시다.
娘、後悔するぞ。
무스메. 에이치피가 칠백팔십이고 전위가 구백구십구고요. 일단 한 대 때려볼게요. 무신은 회피했다. 아, 데미지 얼마 안 받아요. 도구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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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오케이, 사-, 데미지 들어가요. 아, 폭탄 많이 사올걸. 폭탄 많이 사올걸요. 폭탄이 몇 개 없는데. 아, 아, 폭탄 하나만 더 사올걸. 아, 하나만 더 사올걸. 없어요, 없어요. 아, 폭탄 하나가 모자라요. 마법도 안 통할 텐데. 삼 데미지밖에 안 되네. 아. 오케이, 이겼다. 호노카는 무신을 물리쳤어요.
うここから先 に は行 っ てはならぬ。
오, 더 이상 가서는 안 된다. 안 되기는요. 무신의 검 오천 원짜리예요. 이거 들고 있으면 아까 그 라이벌들 게임도 안 되죠. 더 이상 가면 안 된다니. 갈 겁니다. 우주 끝까지 갈 거예요. 에? 이거 누구죠?
おお、ついにここまで来たか。
토성신 세턴. 우리 오프닝에서 만나는 신님이죠.
やはり血は争えぬわ。
오, 드디어 여기까지 왔나? 역시 피는 못 속이는 게야.
私はそなたの守護者にして 土星を 司る者、サターン。
나는 그대의 수호자 토성을 관장하는 자 세턴이에요.
その武勇にふ さわしい気 高い心さ。
오, 아, 호노카 기품이 올라갔다. 백이나 올라갔어요.
もう帰りなさい。 ここは 天界 の入り口、人の来るべきところではない。
이곳은 천계의 입구니까 인간은 못 와요. 돌아갑시다.
この私が人に負けるはずがない。
졌으면 꺼지세요.
娘よ、ここは天界への私の剣を大切に使って。
어, 무신 은퇴했대요.
階段が消えちゃ っ
어, 다리도 없어졌어요. 계단도 사라지고 무신 은퇴했어요. 불쌍한 무신. 백수됐죠. 갑자기 백수됐어요. 무신.
た。また消えた。 もう上 には行けな いわ。
아, 이제는 더 이상 못 가요. 계단이 계속 없어져요. 집에 가야지. 아, 무신의 검 어디 갔죠? 무신의 검 장착하고요. 자, 도전 과제를 달성했어요. 최강의 전사.
お城から今年度分の報給が届いております。
자, 수학제인데 요번에는 이거, 이거 뭐죠? 무술대회에 참가하겠습니다. 무술대회로 가겠습니다. 집사와 동반하여 콜로세움으로 발걸음을 서둘렀다. 자, 회장에는 많은 전사들이 있지만 무신의 검을 능가하지 못할 거예요.
諸 君、王 国一こ の舞踏会はコロシアム正門の掲示板を見てくれ。諸君の健闘を祈る。
여기서 제일 센 애가 이 머슬 할바르. 얘가 엄청 세요. 머슬.
私の相手は、
アニータ・カサンドラ。お嬢様と同い年で武芸に熱心な女の子 ですね。
아, 카산드라 너무 약하죠?
来たわね。 遠慮しないわよ。
얘가 아까 라이벌이었나요? 아, 카산드라 왜 그러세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세진 못하네요. 저는 제가 엄청 셀 줄 알았는데 무신의 검도 있고 그래서 어, 생각만큼 제가 그렇게 세진 않아요. 마법을 한번 사용해볼까? 마법 거의 안 되네.
やったー、やっぱり私は天才だわ。
어? 줬다! 마법 괜히 썼다. 와, 이런 애한테 줬어.
なんだか勝てる気がしないわ。
와, 이거 돈 없는데 이러면
降参します。
큰일 났어요. 이러면 돈 없어요. 와, 큰일 났는데요. 지금 마법을 외워야 되는데.
お城から今年度分の報給が届いております。
하, 뒤졌어. 아까 복사하러 가겠습니다. 무술대회 또 나갈 거예요. 이거 뭐 망하든 말든 저는 무술대회 갑니다. 뒤졌어 진짜. 아, 아까 제가 너무 방심해가지고.
私の相手は、
ア ニータ・カサンドラ。
어, 또 카산드라예요?
お嬢様と同い年で武芸に熱心な女。
아까 저한테 치욕을 줬던 그 아이입니다.
来た わね。遠慮しない わよ。
얘가 전이가 사기가 높아요.
오케이. 아, 이거 또 지겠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못 싸워? 얘 왜 이렇게 잘 싸워? 아, 이번에도 돈 날리나요? 아니, 얘 왜 이렇게 잘 싸우나요, 도대체? 아, 미치겠다.
なんだか勝てる気がしな いわ。
아니, 무신의 검도 있고 체력도 그렇게 높은데 자꾸 지나요.
降参 します。
아, 망했다. 망했어요. 아, 아니, 어떻게 이걸 또 지나요? 망했어요.
ヘマした日の分。
行ってきます。ただいま。
旦那様。
お宅の娘さんに、お宅の娘。
군인이 된다고요? 안 돼요. 군인이라뇨. 승상이 돼야 돼요.
分の報酬が届いております。
자, 요리. 와, 요리 이거 이겨야 돼요. 지금 수학제를 이 년 연속 날려가지고 요리 이거 무조건 이겨.
私、舞踏会に出たいな。
お嬢様は舞踏会に出たがっておられます。
아,
予定を変更しますか？
아니, 아나타한테 못 이기잖아. 아, 딸내미 가고 싶다는데도 해줘야죠. 아, 딸내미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마법으로 싸울 겁니다. 마법으로. 아, 근데 얘하고 왜 라이벌하고 매번 일 라운드에서부터. 제가 마법이 지금 max이기 때문에 마법으로 싸울 거예요.
私の相手は。
アニータ・カサンドラ。お嬢様と同い年で武芸に 熱心な女の子ですね。
마법으로 싸울 거예요. 마법으로. 마법 평가가 쓰레기예요.
来たわね。遠慮しないわよ。
아, 또 지겠다. 아니, 아니타한테, 아니타한테 왜 이렇게 약하죠? 아, 전의를 또 상실하겠어, 이러다가.
それまで時間 切れじゃ。
와, 오노카 우세생. 와, 겨우 이겼다.
お父さん、私勝ちま し た。
와, 삼 년 만에 이겼어요. 와, 와, 삼 년 만에 이겼어요. 자, 이제부터는,
次の相手は。
ダムダム、通称森の人。
자, 이제부터는 진짜 손에 땀을 쥐는,
防御 力に優れている上に魔術を心得て ますから。
자, 상대 허접해 보이죠? 그냥 공격으로 박살 내겠습니다. 와, 이걸 공격이 안 통하나요? 공격이 안 통하나요? 어? 공격이 안 통해요? 오케이.
아, 마법이 최고구나. 공격이 잘 안 통하네요.
悪いけど、あなたは私の敵じゃないわ。
야, 이걸 이런 적이 제가 없거든요. 항상 그냥 칼로 때려잡았는데.
次は準決勝ね。
ナセルは砂漠地帯の魔法 戦士です。
자, 준결승. 검도 마법도 상당한 우승 후보다.
剣も魔法も相当の腕前で優勝候補の一角ですね。
자, 전사평가가 높아요.
娘、覚悟はいいか。
아, 회피 저거. 아, 왜 이렇게 회피해. 아, 이거 지겠다. 아, 공격 되게 안 통하네. 이거 마법이 아니면 공격이 아예 안 통해요. 다 회피해.
まい。
お父さん、私勝ちました。
이거 우리 마검사가 됐나요?
いよいよ決勝戦だわ。
결승전 검사 래프.
ルフトールさんは町で剣の先生をしてますが、 全国的に 名の知れた剣 士です。
어, 검술 선생으로 전국에서 이름 높대요.
優勝 候補の筆頭じゃないですか。
그렇다면은 마법으로 상대해야죠.
<laughs> この俺と勝負なんてひゃく ねん早いぜ。
백 년을 이르다니 마법. 오케이. 마법 데미지 들어가요. 우승이다, 우승이다. 데미지 들어가요. 데미지 들어가요. 자, 우승이에요. 우승이에요. 데미지 들어가요. 와, 삼 년 만에 우승했어요.
参った。そ
万歳、私が優勝ね。
눈물 난다, 눈물 나.
諸君、こと
あっぱれであった。
光栄です、王様。きっと父も喜んでくれるでしょう。
자, 은사의 검 받았고요. 삼천지 상금. 와, 상금이 짜구나. 미술 그게 최고네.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さすがお嬢様。お父様もきっ とお喜びで すよ。
내년부터는 요리대회 가자 이제. 이제 한번 우승했으니까. 사백이십 일. 와, 시간이 없어요. 어떡하죠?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죠? 이거 이렇게 된 거 풍류안이라도 씁시다. 잠깐만요. 옷을 일단 옷을 풍류안의 효과를 잘 볼 수 있는 옷으로 갈아입고 평상복. 여름 옷이 그래도 낫죠. 와, 이런 구질구질한 옷을 입고 풍류안을 써야 되나요? 아, 이런 구질구질한 옷을 입고. 아, 진짜. 저기요. 아, 여태까지 이렇게 구질구질한 옷을 입은 적이 없는데. 아, 다른 거 삽시다. 와, 이거 너무 진짜 치욕스럽다.
いらっしゃい。お嬢さんに似合う素敵な洋服はいかが？
너무 치욕스러워요. 이천 원짜리 살까요? 어차피 돈이 지금 필요 없어요.
高 級な金シルクのドレスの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사.
早速仕上げてお届けします。
지금 너무 수치스러워요.
うん。
え、私そんなに太っちゃったの？
아, 살, <laughs> 살이 쪄서 못 입어요.
살 빼자.
旦那様、お嬢様のその方針だと月々の食費はごゴール。
다이어트, 다이어트. 살 빼자. 아휴.
は。
では君は中級レベルの電池はもうよ。
어, 살 빠졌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旦那様、 お嬢様の健康管理はどういった方針？
와, 이제는 무리하지 않는다.
その方針だと月々の食費は さ んじゅうゴールドかか り ます。
자, 이제 옷, 옷 입을 수 있어요. 살 빠졌어요.
無理のない食生活が送れ。は、かしこまりました。
이제 옷 입을 수 있어요.
来月からそういたします。
자, 실크 드레스 입고, 아, 근데 만족스럽진 않지만 이 상태에서, 아, 풍류한 가겠습니다. 어, 이미 가슴이 구십사라서 티가 날지 모르겠어요. 자, 풍류한 가봅시다. 자, 풍류한 갑시다. 하나 복용했는데, 아, 이미 너무 커서 티가 안 나요. 이미 커서 티가 안 나요. 이미 너무 컸어요. 아, 구십육이 됐지만 티가 안 나요. 아, 그리고 옷도 마음에 안 들어요. 하, 너무 아쉽습니다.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어요.
来たね。
되는 일이 없어요.
今度は誰に会いたいのだ。
お城から今年度分の報給が届いております。
마지막 대회인데요. 아, 지금 요리가 높으니까 요리 대회를 가서 가사평가를 올려야 돼요. 마법도 올리, 올려야 되는데.
私、 舞 踏会に出 たいな。
아니, 왜 자꾸 무술대회 아까 이겼잖아요.
お嬢様は舞踏会に出たがっておられます。予定を変更しますか？
아니, 아, 무술대회 아까 이겼잖아요. 안 돼요.
がっかり。
왜 실망해. 아, 무술대회 한번 갔으면 됐죠.
いよいよ国 一番の料理人を決める日が来ました。
언제까지 그거 허접한 아, 아나타 걔 때문에.
作る料理は自由。ただし太陽が西の城 壁にかかるまでに完成させること。
자, 우리 호노카짱 요리가 백이 넘기 때문에 일 등 할 거예요.
はい、時 間 です。では審査。
はは、しゃっきりもちもちして。うんうん。
ん？
자, 호노카짱 할 수 있어요.
このわしを試すつもりか。
ああ、たまらんねこりゃ。
심사는 끝났다.
ああ。
はは。
자, 승자는
ではこの料理に決定。
나 어딨어? 하, 나 요리가 백이 넘는데 이거 뭐야?
やれやれ。
なおにいとさんいの料理はこの。
いやー、残念でしたね。ちなみにお嬢様の得 点です。
어떻게 영 점이죠? 요리가 백이 넘는데? 요리가 백이 넘는데 이거 뭐 이상해요 지금. 요리가 백이 넘는데 어떻게 영 점이죠? 꽉 찼는데 풀인데? 하, 이게 뭔가 이상한데? 아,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 상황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なかなか頑張りましたね。
운명의 날이에요.
おかげで僕も助かりました。
お父さん、私は大人になったけど、正直言ってあなたに感謝してません。
왜 감사하지 않죠?
まあ、元気に育ててもらったのは嬉しいけどね。
왜 감사하지 않을까요?
私の少女時代を振り返ると、結構いろんな修行が忙しかったのか な。
아, 좀 더 여자아이다운 것이 하고 싶었다.
まあ、修行自体はそんなに嫌いじゃなかったけど、もっと女の子らしいことがしたかったわ。
아,
アルバイトは随分させられた な。
아르바이트도 너무 많이 했다고요? 그 덕분에 제가 좋은 거 많이 사줬는데 옷도 사주고 풍류환도 사주고 무신의 검도 사주고.
随分女の子らしく ない仕事が多かっ た気がするけ ど、なんであん な仕事ばっかりさせたの？
お嬢様、お城の騎士殿がお見えです。
お はよう。
성의 기사.
本日正式に君をこの騎士に任命する旨の王命が下りました。
아, 근위기사. 제가 근위기사 따위를 하려고 그, 그 고생을 한 게 아닌데요.
はい、光栄 の極みでございます。
女性が騎士に任命されるの は王国始まって以来のことだ。
승상이 될 인재가 근위기사라니요.
それだけ国王陛下の期待は大きい。立派な騎士になってくれた まえ。
승상이 될 인재였는데.
ご期待に沿うよう努力します。
騎士は常に誇り高く、勇敢でなくてはならん。
はい。
そして女性には親切に。あれ、君の場合はどうなるのかな。男性には親切に。いや、これは不自然だ。うーん。
개소리 하지 마세요. 꺼지세요. 와, 기사가 되다니. 호노카의 남편이 된 사람은 얌전한 마법사래요.
私、幸せです。お父さんから学んだ正義の心をモットーに任務に励んでいます。
勇者よ、汝の父親ぶり、とくと見せてもらった。
오늘 너무 아쉽습니다.
汝の娘は一人前 の大 人として 恥ずかしくない能力を身につけた。
승상 만들기, 아, 저 같은 초보한테는 택도 없었고요.
まずまずの教育じゃ。 しかし 汝の娘は罪深い子じゃ。
나중에 다시 도전할 거예요.
彼女はこの罪を生涯背負っていくことになる。すべて汝の責任じゃぞ。このくらいの職に就いたとは悪くないぞ。それぞれの道じゃ。その後、彼女は素晴らしい働きをしたようじゃな。それにしても 無事婚礼を迎えたのはめでたいことじゃった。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다시 승상 만들기 꼭 도전하겠습니다.
良い母になれると良いが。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さて勇者よ、汝の娘は良い大人にな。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